안녕하세요. 랜선효도입니다. 오늘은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반드시 켜두셔야 하는 설정 방법 두 가지가 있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설정 방법은 문자 스미싱을 차단하는 방법입니다. 스마트폰에 이런 문자가 왔을 때 누르게 되면 악성 앱이 설치가 되어 대출이나 보이스피싱의 위험이 발생됩니다. 하지만 원래는 없었던 기능이지만 삼성전자에서 십오 년 만에 탑재된 기능을 통해 차단이 가능한 방법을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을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설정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우선 휴대폰에서 설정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. 설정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오른쪽 상단 화면에 손가락을 가져다 놓은 뒤 화면을 한번 쓸어 내려주세요. 그럼 이곳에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시면 설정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제 설정 화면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다 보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메뉴를 찾아주세요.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메뉴를 찾았다면 이 메뉴를 눌러주세요. 그럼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이 보일 텐데요. 이곳을 누르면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버튼을 눌러서 파란 색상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버튼이 활성화가 되면 인증되지 않은 출처의 앱 차단이 되는데요. 즉 악성 앱이 차단이 되어 보이스피싱에 대해 예방이 가능하며 앱 보안 확인 기능이 켜지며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에서 의심스러운 활동이 없는지 확인을 해주게 됩니다. 그리고 요즘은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 악성 앱이 설치가 될 수 있어 이러한 해킹까지 예방이 되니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내 스마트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기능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원유아이 육 점 영 버전 이상으로 업데이트가 되어야 가능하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먼저 진행해주세요. 두 번째는 전화로 걸려오는 보이스피싱을 방지하는 방법입니다. 대부분의 보이스피싱은 국제전화를 통해 걸려오기 때문에 국제전화를 차단을 통해 예방도 가능합니다. 먼저 전화통화 앱을 실행해주세요. 화면과 같이 키패드 화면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라면 왼쪽 아래의 키패드 버튼을 선택해주세요. 이어서 오른쪽 상단 화면을 보시면 세로로 되어 있는 점 세 개가 보일 텐데요. 이곳을 선택해주세요. 선택을 하셨다면 다양한 메뉴들을 볼 수 있는데요. 이곳에서 설정 메뉴를 선택해주세요. 통화 설정 화면으로 이동이 되었다면 이곳에서 기타 통화 설정 메뉴를 찾아서 눌러주세요. 기타 통화 설정까지 모두 잘 누르셨나요? 이어서 기타 통화 설정 화면에서 국제 전화 메뉴를 선택해주세요. 이곳에서 수신전화 차단 버튼을 눌러주면 해외에서 걸려오는 전화를 자동 차단하게 됩니다. 다만 규격과 다른 국가번호로 걸려오는 일부 국제전화는 차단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오늘은 보이스피싱, 문자 스미싱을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주변에도 오늘 영상을 공유해주셔서 보이스피싱, 문자 스미싱 피해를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.